안녕하세요. 채무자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 년 개인회생 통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드려보려고 합니다. 최근에 보니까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 것까지도 법원 사이트에 그 자료들이 업데이트가 되었더라고요. 그래서 몇 가지 이제 기초 데이터를 근거로 해가지고요, 어, 개인회생에 관련된 이천이십 년에 대한 통계 오늘 영상에서 이야기 좀 해보겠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총 팔만 육천사백팔십팔 건의 개인회생 사건 신청이 있었습니다. 전국적으로.
Wow.
어, 저는 사실 조금 의아하긴 했었는데요. 왜냐면은 이천십구 년보다도 오히려 개인회생 사건 그 신청 건수가 더 줄어들었습니다. 자, 그 자료를 한번 보게 되면은 이천십구 년 같은 경우에는 총 구만 이천오백이십이 건의 개인회생 신청 건수가 있었거든요. 전국적으로. 그러나 이천이십 년에는 오히려 팔만 육천사백팔십팔 건으로 줄었습니다. 아마 이 영상 보는 많은 분들께서도 조금 의아하실지도 몰라요. 분명히 이제 코로나나 이런 것 때문에 되게 많이 어려워진 한계 채무자들이 훨씬 더 많았을 것 같은데, 어, 생각보다 늘지 않고 오히려 줄었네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거든요. 그러나 이제 여기에는 좀 몇 가지 이유들이 있습니다. 개인회생이 줄어든 만큼 거의 이제 그 줄어든 숫자만큼 개인 파산자가 더 늘어났습니다. 이천이십 년에. 이천십구 년 같은 경우에 개인 파산을 신청했던 그 신청자가 전국적으로 총 사만 오천육백사십이 명이었거든요. 그런데 이천이십 년 같은 경우에는 오만 삼백칠십구 명으로 약 한 십 퍼센트 정도가 늘었습니다. 여기는 이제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어요. 뭐냐면 이제 개인회생 같은 경우에는 최소한의 어느 정도 소득이 있어야지만 그래도 신청을 할 수가 있는 제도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코로나나 이런 것 때문에 소득 상황이 더욱더 나빠지고 그렇게 되면서 그 이제 개인회생을 신청하기 위한 어느 정도 최소한의 소득조차도 못 올리는 사람들이 많아졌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다 보니 개인회생을 신청하지 못하고 개인파산 신청자가 더 늘어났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제 이야기 드린 것처럼 전국적으로 이제 개인회생 사건 수가 이렇게 된다는 것만 이야기를 드렸는데 이제 여기서만 끝나면 또 재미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좀 여러분들이 가장 흥미로워하고 관심 가질 법한 것들 몇 가지만 영상에서 이야기하는 것을 할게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이야기 드릴 거는요, 각 이제 그 전국에 있는 열다섯 개 개인회생 신청을 하는 각 법원별로 개인회생 신청 건수가 몇 개나 있었는지, 그 다음에 이천십구 년 대비해서 이천이십 년에 그 증감률은 어떻게 되었는지를 보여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흥미로워할 수 있는 그 이제 각 법원별의 기각 건수하고 그 다음에 기각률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겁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 뭐 어차피 뭐 기각률만 알게 되면은 개시율은 그냥 역으로 보면 되는 거니까는 제가 개시율을 따로 영상으로 이야기는 안 하고 기각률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이제 전국 열다섯 개 그 법원별로 이천이십 년에 개인회생 사건 신청 건수가 몇 개나 되어 있는지를 한번 먼저 보겠습니다. 자, 역시나 이제 일 등은 서울회생법원입니다. 뭐 인구 천만의 대도시이고 그 외에 꼭 뭐 서울에 살고 있는 주민이 아닐지라도 근무를 서울에서 하고 있는 분들도 서울에서 신청을 하니까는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천이십 년에 서울회생법원에 신청된 개인회생 사건 수가 만 육천이백팔십이 건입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많은 사건이 신청이 되었던 법원은 수원지방법원이에요. 이제 범경기도권 사건들은 전부 이제 수원으로 가니까요. 물론 이제 의정부도 일부 나눠서 하긴 하지만요. 그래서 이제 수원법원 같은 경우에 만 삼천, 만 삼천이백팔십오 건이고요. 그래서 이제 수원과 의정부를 합한 전체 이제 경기도권의 그 사건 신청 수는 약 한 이만 건 정도가 되는 겁니다. 수원에 만 삼천이백팔십오 건, 그 다음에 이제 의정부 법원에 오천팔백팔십육 건 해가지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수원이 굉장히 이제 많았던 거고요. 그 다음에는 광역시로 이제 대구법원이 팔천백칠십팔 명, 그 다음에 뭐 인천, 그 다음에 뭐 대전, 뭐 이런 식으로 쭉 내려갑니다. 그러면서 뭐 창원, 부산, 광주 뭐 이런 순으로 쭉 내려가는 거고요. 신청 건수가 아래로 갈수록 이제 적은 거죠. 그러면서 이제 전국에서 개인회생 사건 그 신청이 가장 적은 법원은 춘천지방법원의 강릉지원입니다. 강원도 같은 경우에는 주민수는 적지만 땅덩이는 좀 넓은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춘천법원이 메인으로 있으면서 또 일부 이제 채무자들은 강릉지원으로 신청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춘천지방법원 같은 경우에 천육백구십오 명이었고요. 그 다음에 춘천지방법원의 강릉지원은 육백팔십칠 명이었습니다. 요거를 한번 전년도인 이천십구 년과 한번 비교해 갖고 같은 자료를 한번 더 보면은요. 지금 얼핏 딱 보기에도 숫자가 조금 더 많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이천십구 년이 더 많았으니까요. 그럼 이 상태에서 이천십구 년과 이천이십 년 그 개인회생 각 지역 법원별로 사건 신청되었던 거를 같이 나란히 좀 볼게요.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전국 모든 법원에서 이천십구 년보다 이천이십 년에 개인회생 신청 건수가 줄어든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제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것이 이천십구 년 사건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주황색으로 되어 있는 것이 이천이십 년 신청 사건들이거든요. 어느 법원이나 차이는 있지만은 이천이십 년에 사건 수가 더 줄어들어 있습니다. 자, 이제 굉장히 중요한 거 여러분들이 관심 가는 게 이제 그 개시율과 기각률이거든요. 앞에서 언급한 것처럼 개시율을 따로 제가 그림으로 보여드리거나 이러지는 않을 거고요. 기각 건수하고 그 다음에 기각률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이 그림을 보시면 이제 왼쪽 축은 그 사건 수고요. 그 다음에 아래에 보시게 되면 각 법원들이 쭉 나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천이십 년에 각 법원별로 그 사건 신청 수를 한번 다시 먼저 좀 볼게요. 이 그래프의 위쪽에 있는 것들이 전부 그 사건 신청 수고요. 자, 그러면 기각이 났던 건 몇 개나 있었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은 서울 같은 경우에는 만 육천이백팔십이 건의 개인회생 신청 건수 중에서 칠백육십삼 건이 기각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사건 신청 수는 서울보다 훨씬 더 적었지만 수원지방법원 같은 경우에는 기각 사건 수는 서울의 한 두 배 정도 되는 겁니다. 이렇게만 나오면 조금 여러분이 이제 추상적일 수 있으니까 아마 눈치채신 분들이 있겠지만은 이 위에 있는 것들이 기각률입니다. 개시 건수 대비 기각 건수를 제가 이제 백분율로 표시를 해 놓은 거거든요. 여기서 보게 되면은 이천이십 년에 개인회생 신청 기각 건수가 가장 많았던 법원은 부산법원이었습니다. 거의 이십 퍼센트에 육박하죠. 그리고 그 뒤를 이어서 춘천법원이 가장 높았습니다. 약 십칠 점 사 퍼센트. 무슨 말이냐면은 뭐 백 명이 개인회생을 춘천법원에서 신청을 했다라고 하면은 열일곱 명 정도는 개시결정 받지 못하고 기각이 되었다 소리인 거예요. 사실 이제 이천십구 년 같은 경우에는요, 춘천지방법원의 기각률이 훨씬 더 높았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이천십구 년 같은 경우에 부산법원의 기각률은 뭐 생각보다 조금 낮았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뭐 평이합니다. 다른 지역 법원들 같은 경우에는 참고로 이제 전국 평균을 내게 되면은 약 한 십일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래서 뭐 전국 어디나 뭐 열 건의 사, 백 건의 사건 중에서 열한 명 정도는 기각 가능성이 있다라는 이야기예요. 물론 이제 서울이나 그 다음에 또 의외로 굉장히 이제 낮은 기각률을 보여준 울산 같은 경우에는 평균 기각률보다도 더 낮은 기각률을 보여줍니다. 뭐 서울은 굉장합니다. 예, 사 점 육구 퍼센트예요.
어, 좀 심한 날라리 법원이 맞습니다, 서울은. 그리고 이제 대전도 의외로 좀 그렇고요. 굉장히 낮잖아요. 그래서 이제 전국적인 그 평균 기각률은 십일 퍼센트 정도 된다라는 거 여러분이 알고 계시면 되고, 그걸 이제 역으로 돌려놓고 보면은 팔십구 퍼센트 정도가 개인회생 신청의 전국 개시율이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야기를 드리자면은 어, 여러분들이 이제 개인회생을 신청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두 가지 그 결정이 있단 말이에요. 개인회생 개시 결정하고 그 다음에 개인회생 인가 결정하고. 근데 제가 오늘 영상에서 그 개인회생의 인가율에 대한 이야기는 드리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개인회생 개시 결정을 받은 이후에도 인가를 받지 못하고 인가 전 폐지되는 사건들도 꽤 있는 편이거든요. 제가 생각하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여러분들이 개인회생을 신청하고 개시를 받는 것까지는 법원의 특성이나 이런 것들이 중요하게 영향을 미칩니다. 하지만 개시 결정을 받은 이후에 인가 결정을 못 받는 것은 대부분의 경우 법원의 성향이나 이런 거 관계없이 개인회생 신청 채무자의 문제인 경우가 많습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법원에서는 개시결정 내줬는데 신청인 채무자가 이를테면 뭐 채권자 집회를 가지 않았거나 혹은 변제금을 납입하지 못해가지고 폐지가 되거나 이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인가를 받기 이전에. 이런 것들은 제가 생각할 때는 전적으로 신청인 채무자의 책임인 것이지 법원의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상에서는 딱히 이제 인가율에 대한 통계를 제가 이야기를 드리진 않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한번 또 그냥 흥미로운 자료로서 아까 이제 각 법원별로 그 개인회생 사건 신청 건수에 대해서는 봤지만은 전국적으로 그 비율이 얼마나 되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그림을 보시게 되면은요, 대한민국 전체 개인회생 사건에서 정확히는 십구 퍼센트가 서울회생법원 신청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수원이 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 거고, 가장 사건이 적은 것들은 역시나 이제 춘천 강릉지원하고 그 다음에 제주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것들을 보게 되면 뭐 사실 이것도 이제 인구 분포나 이런 것 등등 묶어갖고 <laughs> 굉장히 많은 자료를 만들 수 있겠습니다만, 어, 저도 힘들어서요 이제. <laughs> 그렇게는 못하겠으니까 이해 좀 부탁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무리로 그냥 음, 최근 십 년간의 대한민국 개인회생 신청 건수를 보여주는 그림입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천십 년에는 사만 육천구백칠십이 건이었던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이게 비약적으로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런 다음에 최근까지도 계속 뭐 대략 한 연간 십만 명 정도의 개인회생 신청자가 있다라는 것을, 어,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되게 이제 빚 때문에 많이 고생하고 혼자 끙끙대며 개인회생이든 파산이든 찾던 여러분들, 어, 너무 외로워하지 마시라고요. 여러분과 같은 사람이 전국에 십만 명 정도는 있는 겁니다. 개인회생에서만도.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힘내세요, 여러분.